이 힘줄의 기능이 팔뼈를 이렇게 눌러주는 역할을, 다치거나 어깨를 많이 쓰시는 분, 어깨 운동 많이 하시는 분, 가장 초기 단계니까 대부분 파열로 이어져요. 그래서 치아 이렇게 갈아내듯이 그 부분을 깎아준다. 뼈 잘 깎지.
뼈 깎는 거.
뼈 깎는 것도 하시지.
<laughs> 이렇게?
어깨 충돌 증후군이 뭐예요?
쉽게 말하면 어깨 관절 내 충돌이 일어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충돌 증후군인데, 모양을 보면 여기 어깨 팔뼈가 있고 이 어깨뼈의 가장 윗부분에 여기 견봉이라는 뼈가 있어요. 그래서 팔뼈, 견봉 사이에 여기 힘줄이 끼어 있거든요. 이게 보통 우리 흔히 말하는 회전근개. 그래서 이 힘줄에 문제가 생겨서 위에 뼈하고 이렇게 충돌되는 증상이 우리가 보통 충돌 증후군 이렇게 말합니다. 이 힘줄의 기능이 이 팔뼈를 이렇게 눌러주는 역할을 있어요. 이렇게 눌러주면서 들기 때문에 보통은 충돌이 안 돼요. 그런데 이게 뼈 자체에 구조적인 문제가 생겼다든지 이 힘줄의 기능이 약해지면 이 팔뼈가 이렇게 좀 올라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충돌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치료를 할 때 이 힘줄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는 이유가 이 공간을 벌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힘줄의 기능이 팔을 밀고 돌리는 기능도 있지만 팔뼈를 이렇게 눌러줘서 이 공간을 좀 벌려주는 역할을 하는 역할도 있기 때문에, 예, 보통 사람은 다치는 않죠. 힘줄에 염증 생겨서 충돌되고 이 충돌이 계속 된다 보면 마모가 생겨서 찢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파열이 되는 거죠. 주로 어깨를 많이 쓰는 사람들이 제일 잘 생긴다고 봐야죠. 다치거나 이래서 회전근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팔을 위로 올려서 어깨를 많이 쓰시는 분, 어깨 운동 많이 하시는 분, 이런 분들한테 잘 생기죠. 회전근개의 가장 초기 단계니까 대부분 회전근개 파열로 이어져요. 그래서 보통 30, 40대 충돌 증후군, 50대 회전근개 파열 이렇게 되는 거죠. 치료는 보통 염증 때문에 이제 힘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제일 많으니까 염증 치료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통증이 줄면 이제 회전근 강화시키는 운동, 이렇게 벽이나 이런 데 밴드를 걸어놓고 이렇게 회전시키는 운동, 내회전, 외회전 운동을 주로 많이 시켜요.
힘줄 강화.
한 번 할 때 한 15회 정도 해서 3세트 정도 그렇게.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수술. 수술은 보통 힘줄에 염증 없애고 위에 견봉이나 뼈에 이렇게 수술해서 들어가 보면 이 닿는 부분이 이렇게 표시가 나거든요. 계속 닿으면 뼈에 닿는 부분 표시가 날 거 아니에요. 그 부분에 이렇게 안 닿게 이렇게, 예, 쉽게 말해 깎아주는, 우리 치아 이렇게 갈아내듯이 특수한 기계로 그 부분을 깎아준다.
깎아줘요?
진단된 것도 쓸 때 견봉 성형술이라고 쓰죠. 견봉을 자꾸 깎아주는 게 견봉 성형술.
부작용이나 뭐 안 좋은 점은 없어요?
좀 얇아질 거 아니에요?
일단 그 문제가 되는 뼈를 없애는 거라서, 원래부터 뼈에 문제가 있어서 이 뼈가 이게 원래는 편편한데 타고날 때부터 약간 이렇게 후크 모양으로 갈고리 모양으로 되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충돌 증후군이 잘 생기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뼈를 좀 편편하게 깎아주는 거고, 이 힘줄에 염증이 있는 사람들은 자꾸 위에 뼈하고 충돌되면 이 뼈가 자극이 되거든요. 관절염 있을 때 뼈마디 굵어져서 뼈에 변형이 오듯이 원래 모양은 편편했는데 이게 약간 뼈가 튀어나와요. 수술할 때는 이 변형된 부분만 자르기 때문에 뭐 이게 잘랐다고 해서 문제가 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선생님 성형수술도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하려면 <laughs> 뼈 깎는 거.
뼈 깎는.
뼈가 잘 깎지. 그런데 뭐 그쪽은 운동을 하는 건 좋은데 잘못된 자세로 운동을 하다 보면 자꾸 충돌 증상이 생기고 충돌 증후군, 변형의 파열이 될 수 있으니까 운동하실 때도 항상 올바른 자세로 운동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보통 어깨 운동할 때 여기까지만 올려도 되는데 너무 과하게 이렇게까지 올린다거나 그러면 좀 어깨에 무리가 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지켜가면서 운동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